아유, 안녕하세요. 이루다캠핑의 정대표 인사드립니다. 자, 오늘은 맨날 이제 출고하는 것만 영상을 보내드렸는데, 오늘은 AS 이 도색하는 거 저번에도 영상 보내드렸죠. 아, 옆면은 쉬운데 이 바닥면은 참 힘이 들어요. 그래서 지금 바닥면 작업하고 있고, 전반적으로 지금 이분은 한 4년 된 건데 좀 전반적으로 지금 다 지금 깨끗하게 수리를 지금 보고 계시는 중입니다. 그래서 그거를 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봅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요 t7 연청색 요 제품인데요. 자, 여기도 아주 이걸 전에 한번 찍어 드렸어야 되는데, 이게 이제 뭐 녹은 안 쓰는 건데 이게 녹기가 있죠. 이게 막 하얀 거 막 올라오고 막 이게 심했어요. 그래서 지금 녹 제거를 지금 뿌려서 그나마 이렇게 좀 깨끗해졌고요. 지금 여기 지금 하얀 거는 빠다를 지금 발라놓은 데입니다. 녹이 완전히 일어나 가지고 완전 이렇게 지금 빠다를 발라놨어요. 빠다가 다 굳은 다음에 살짝 긁어낸 다음에 도색을 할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 지금 발판도 굉장히 녹이 쓸었는데 요것도 잘 갉아내고 이렇게 지금 한 상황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뒤에 보시면, 야, 여긴 계속 녹이 엄청 쓸죠? 예, 지금 다 긁어내고, 지금 여기 울퉁불퉁한 건 지금 빠다칠을 해가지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바닥까지 다 긁어내고 뭐 할 필요는 없잖아요. 요 정도는. 그래서 여기는 바닥까지는 안 긁어냈고 그냥 바닥 밝은 데다가 바로 위에다가 이제 도색을 한 겁니다. 지금 이렇게 바닥을 치려고 도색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좀 깨끗해지고요. 자, 지금 일단 아웃트리거가 작동이 안 돼서 지금 교환을 다 내짝을 하는 걸로 지금 합의를 봤습니다. 아, 내려가질 않아요. 야, 이걸 어떻게 씁니까? <laughs> 내려가질 않는데. 이게 바닷가에서 이렇게 캠핑을 많이 하시고 염분이 이렇게 쌓이면 이렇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염화칼슘제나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묻으면 이런 식으로 지금 바뀝니다. 그래서 내려가지가 않아요. 아웃트리거가. 이것도 지금 내려가다 멈춘 겁니다. 지금 쩔어가지고 안에 녹이 쩔어서 구리스를 바르고 해도 안 내려가요. 이제 붙은 거죠, 쩔어서. 와, 완전히 이제 심하죠. 그리고 지금 여기 녹이 어마어마하게 심합니다. 이걸 지금 바닥을 지금 저쪽 구석까지 해갖고 싹 긁어내고 도색을 하는데, 저희가 이제 도색제를 좀 알려드리면, 일단은 요게 녹을 녹이는 그런 합성제예요. 그래서 이게 녹이오 프로라는데 이게 녹을 굉장히 잘 이렇게 녹여줍니다. 그래서 요걸로 지금 일단 녹을 녹이는 데까지는 녹이고, 그리고 나서 이제 뭔 작업을 하냐면, 녹만 녹였다 그래갖고 또 녹이 안 생기라는 법은 없잖아요. 녹도 이제 긁어내야 되고요.
자, 그 다음에 흑색 내열 산화방지 코팅제가 있는데, 얘가 이제 그 내열 방지도 되지만 녹도 슬지 않게 해주는 그런 제품입니다. 그래서 요거를 꼭 저는 필히 뿌려요. 근데 블랙으로, 바닥이니까 블랙으로 지금 색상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스프레이 작업하고, 그 다음에 물감 작업, 이렇게 여러 가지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물감 작업하는 데는 요런 데 옆면, 지금 저기 바다를 안 발랐네요. 그래서 바다를 바른 데는 물감 작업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는 지금 뭐 인버터 2.5도 장착을 해드려야 되고, 안에 배터리가 그 무버 배터리가 왔다 갔다 거려요. 그래서 그것도 이렇게 잘 체결을 해드려야 되고, 그래서 전반적으로, 그리고 이제 키박스가 망가지셔 갖고, 여기 보시면 이 키박스가 안에 열쇠가 박혀서 안 돌아가 가지고 이제 지금 요것도 갈아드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요렇게 지금 이제 아주 잘 굳었는데, 안쪽까지 이렇게 잘 제가 이제 도색을 해드렸습니다. 기름통 거치대는 아주 예쁘게 지금 도색해서 나온 상황이고요. 야, 하여튼 예쁜 t7, t7 제품인데 이제 밑에 바닷가 많이 다니신 것 같아요. 암만 해도 바닷가 많이 다니고, 이제 겨울에도 많이 캠핑하시면 염화칼슘제가 하여튼 바닥 청소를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저기 그 어디야, 세차장 가시면 바닥 청소해 주는 거 있잖아요. 그래서 그 바닥 청소하는 부분으로 물을 한번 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겨울 지나서는 꼭. 그래야 아웃트리거도 오래 쓸 수 있고 바닥에 녹이 좀 안 쓸어요. 바닥이 녹슨다 그래가지고 뭐 안전상 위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바닥이 많이 녹슬고 그러면 안 좋잖아요. 그죠? 예, 안 보이긴 하지만 <laughs> 하여튼 바닥 녹까지 지금 제거를 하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옆면은 이제 15만원, 바닥면은 20만원 요렇게 합니다. 그래서 이제 뭐 내게 연식이 좀 오래돼서 좀 전반적으로 이제 도색도 해야 되고 좀 새 거로 만들어야 되실 분들은 이렇게 문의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, 이게 지금 며칠 작업인지 몰라요. 그래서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 하여튼 성심성의껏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번에 도색한 거, 요 차량 지금 무버 도색도 하고 뭐 싹 했는데 아무 이상 없이 아주 잘 타고 다니시고요. 도색한 데가 아주 깨끗하게 뭐 유지를 잘 하고 계십니다. 그래서 이분도 만족하고 지금 잘 끌고 다니십니다. t6, 그리고 요거는 t7. T7이 좀 커서 도색량도 많고 그러네요. 이제 문제는 여기 바퀴 여기 쪽인데 여기가 이제 저기 이게 안 들어가요. <laughs> 그래서 그라인더가 안 들어가서 녹 제거를 그냥 약품만 뿌리고 저런 데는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안 들어가는 데는 제가 녹유 약품을 충분히 뿌려서 녹을 좀 해고, 녹 안 쓰는 저 산화방지제 스프레이를 뿌려서 좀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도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예. 그리고 이제 전반적으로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이제 뭐 이렇게 온몸이 지금 이렇게 녹가루에 막 이렇게 묻었는데, 하여튼 이제 열심히 저 고객님들을 만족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드리니까 저희 이루다캠핑 항상 기억해 주시고 더욱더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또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충성!